여러분들, 김해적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항아리 마리오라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이 그 항아리 게임 아시죠? 그 게임이랑 마리오 게임을 합쳐놓은 게임이라고 하네요. 저는 전부터 이런 게임을 참고로 저는 항아리 게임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그렇게 빡치는 게임이라고 하던데 유튜브에서 보니까 저는 약간 이런 게임 하면서 화내는 사람들 보면 이해가 안 되던데 어쨌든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이렇게 움직이면 되나? 오, 이렇게. 야, 생각보다 잘 가네? 항아리가 안 무거운가 많이? 오, 이렇게 동전 먹을 수 있고. 자, 야. 자, 이런 식으로. 오, 야, 이거 진짜 마리오 같다 뭔가. 이렇게 동전 먹을 수 있어. 망치로. 오. 야, 조작키가 좀 불편하네. 오. 나. 야, 쟤 뭐야? <laughs> 야, 저 밑에 저거 뭐야? 버섯 있어. 야, 뭐야 저거. 야, 저거 밟으면 죽지 않아? 어? 미안. <laughs> 야, 미안하다. 어이씨. 망치로. 오, 예, 잠깐만. 야, 오! 어떻게 살았노? 아니, 나 이 게임의 고수. 야, 저거 너무 많잖아. 아니, 글로 가면 어떡해, 새끼야. 아니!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게, 처음부터 다시야? 죽으면? 자, 일단 해봅시다. 이 게임에 하면서 저 화를 안 낼 거예요, 저는. 애초에 화가 없는 사람이어서. 저 동전을 못 먹었네. 개 같은 거. 자, 이 동전 먹고. 자, 이 동전을 다 모아야 되는 건가? 일단 목적지로 도착하는 게임 아니야, 이거? 아이씨, 왜 끼는 거야, 여기. 아, 나 진짜 한 번에 넘어가라고. 아이씨, 살쪄가지고, 이 뚱땡이가. 자, 슈퍼 점프! 자, 저는 절대 화를 안 내요. 이런 게임을 하면서. 네. 이 게임 하면서 화를 내는 사람들 나 이해가 안 가더라. 어떻게 이런 게임을 하고 화를. 아니, 이거 조작키가 너무 이상해. 오, 뭐야. 나. 아이, 제발 한 번에 넘어가. 개새끼야, 좀. 제발. 야, 걸쳐야 돼. 걸쳐야 돼. 자, 버섯.
왜? 버섯한테 진 거야, 지금? 아니, 항아리도 있는데 망치랑 어떻게 버섯한테 질 수가 있지? 대단한 새끼네, 이거. 아, 나 뭔가 마리오 기분 나빠. 생긴 게 나랑 닮았어. 뭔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? 아이씨. 자, 한 번에 좋아요. 아니, 좀. 아니, 보통 마리오에서 원래 저거 위에서 이렇게 밟으면 죽지 않아요? 버섯? 아니, 무슨 항아리까지는. 왜? 한 번? 한 번? 난다요? 오, 뭐야? 밟았다. 나이스. 하, 꼴 좋다. 새끼, 버섯 주제에 깝치고 있어. 미안해, 저 왜 두 마리냐, 쟤넨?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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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저거 뭐야? 거북이는. 자, 일단 생각해봐. 해적아, 해적. 자, 가만히 있어야 돼. 자, 여기서. <laughs> 자, 조심. 조심스럽게. 아니, 내려가면 안 되는. 내려가면 안 되는, 안 되는. 천천히. 아, 천천히. 위로 가, 위로, 위로. 아니, 위로. 야, 야, 저 새끼 온다. 위로 가라고. 위로. 야, 이 새끼야. 뭐야, 저거 안 죽네? 어. 아, 나 거의 다 온 거 아니야? 아까 계단 있었는데? 아, 나 거의 다 온 거죠. 아, 나 거의 다 깰 뻔했는데. 아, 씨, 까비. 아, 뭐가 자꾸 이렇게 막혀. 아이씨. 왜 조작감이 이렇게 불편해? 아이, 개 같은 게임. 나 이렇게 원래 화를 잘 안 내는데, 내가. 아이, 아, 제발, 아, 제발. 으, 흐, 영차. 오, 어디 가니? 난다요? 뭐야? 잠깐만. 나 이 게임 고수일지도? 자, 천천히, 천천히. 아, 해, 해, 아, 조만간 빡종할 듯. 아, 이거 깰 수는 있어? 이거 깬 사람이 있어요? 이 게임을? 이걸 어떻게 깼대? 고수인가 보네, 게임. 아, 잠깐만.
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좋아. 아, 잠깐만. 점프 잘해야 되는데. 아, 너무 멀리 갔다. 아, 씨. 아, 너무 어렵다, 게임. 일단, 아, 한 번에, 한 번에 넘어가자. 한 번에, 이 새끼야, 좀! 아, 왜 여길 못 넘어가? 야, 나 점점 이 게임에 고인물이 되는 것 같아. 뭔가 팔이 너무 아파요. 마우스 그것 때문에. 자, 여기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? 아, 저 거북이 새끼 진짜 눈치가 없나? 아씨. 아, 뭐 거북이랑 버섯한테 줘, 얘는. 망치도 있으면서. 아, 뭐. 아, 심지어 항아리도 이거 뭐지? 약간 방어구처럼 이렇게 돼 있는. 야, 야, 잠깐만. 나 몇 번 죽었지, 지금? 아, 기억도 안 나. 점점 이 게임을 약간 초반에 되게 어려웠었는데, 저기. 영차, 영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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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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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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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. 자, 일단 좀 기다렸다 갑시다. 아, 힘들어요. 아, 이 게임 하면 점점 내 이미지가 망가지고 있어. 야, 근데 이거 어떻게 가야 돼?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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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 새끼 온다. 거북이 온다. 거북이. 야, 잠깐만. 거북아. 거북아, 가, 새끼야. 너넨 내가 좀 야, 야, 죽어라, 좀. 오, 야, 됐다. 깼다. 어, 깬 거 아님? 뭐야? 깬 거 아님? 어이씨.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. 야, 저거 뭐냐, 위에? 이거 어떻게 먹지? 이거 먹고 싶은데. 오, 뭐야? 버섯? 야, 너 커졌어. 뭐야? 헐, 개쩐다. 오케이, 다 뒤졌다. 좋았어. 내가 이거 이제 다 죽여. 다 가졌네. 아니, 제한 시간이 있어.
아니, 아버지, 앞으로 교회도 잘 나가고 앞으로 착하게 살게요. 제발, 제발 여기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저에게 마련해 주십시오. 아멘. 아멘. 아니, 야! 아, 나 여기 어떻게 왔는데? 아, 제발 이러지 마. 올라갈 방법 있을 거야. 좋아, 마찰력으로 인해 이거를 아, 눈물 난다. 야, 이젠 여기는 너무 쉬워. <laughs> 처음에 여기 오는 것도 되게 힘들었거든요. 점점 고이고 있어, 이 게임에. 말하자마자 이씨. 난다요. 야, 이렇게 하면 멀리 날아간다. 되게. 차, 용차. 야, 여기부터, 야, 여기는 진짜, 날아, 날아, 하늘을 날아, 새끼야. 날아, 날아, 날아. 멀리 날아가. 야, 잠깐, 여기 잘 해야 된다, 여기. 야, 야, 야! 개새끼야, 좀. 아, 이렇게 조작감이 이상해. 아이씨. 개망개만이야, 이거. 아, 슬슬 빡치네. 아, 나 화 안 내기로 했죠? 미안합니다. 야, 나 개빨라, 미친. 뭐야? 속도. <laughs> 점점 고이고 있어, 이 게임에. 야, 여기는 뭐 거의 뭐 프로야, 지금. 이렇게만 보면. 야, 난다, 난다, 난다. 하늘을 난다요. 난다. 아, 내 마우스패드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. 아, 이러면 안 돼. 야, 천천히. 야, 이 개새끼야. 자, 여기서, 아, 저거, 이씨, 동전. 아, 진짜 도움 안 되게. 됐다, 됐다. 천천히. 자. 아, 자, 천천히. 자, 이거 버섯 필요 없잖아, 어차피. 자. 오오오오오오. 야, 뭐야, 이거. 점프맵? 이씨. 죽을 뻔했네. 밟아. 하. 야, 저거 어떻게 가냐? 아. 으. 아이씨. 됐어. 됐어. 야, 야!
여기는 뭐 공략도 해도 되겠는데? 이 정도면? 자, 공략 방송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추진력을 이어서, 자, 높게 점프. 마우스 휠을 계속 돌려야, 안녕하세요? 안녕 못해요. 아이씨. 안 그래도 죽어가지고 슬픈데. 아, 나 진짜. 아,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, 이 게임. 아, 나 화 안 내기로 했는데. 아, 나 진짜. 유튜브에서 되게 착한 이미지란 말이야. 근데 마리오 왜 점프력이 왜 이렇게 높냐? 나는 수준인데, 이 정도면? 자, 잠깐만. 내가 너무 급했어, 성격이. 좀 천천히 하자. 자, 천천히. 자, 조바심 가질 거 없어. 침착하게 하자. 평소에 나대로. 으이, 개새끼야! 안녕하세요? 아, 님들이 인사해가지고 죽었잖아요. 아, 나 진짜. 일단 반갑습니다. 아씨. 야, 나 몇 번 죽었지? 나 거의 몇십 번 죽은 것 같은데, 님들? 아, 나 진짜. 자, 점프. 이씨! 새끼야. 버섯 주제, 이씨. 오늘 저녁은 버섯 저거다. 으! 버섯 무침이다. 자, 여기서 이렇게. 야, 나 뭐 거의 공략인데, 이 정도면? 왜 이렇게 잘하냐, 이 부분. 여기서 추진력을 이어서. 아, 저거 밟으면 안 돼. 야, 어떡하지, 이제? 왜 죽음? 여기까지만 할까? <laughs> 아, 나 씨. 아, 점점. 아, 씨. 이 게임에 할 의욕이 없어지고 있어. 몇십 번 죽은 듯. 똥 마려. 갑자기. 이 게임을 하니까 똥이 마렵지, 왜? 씨. 죄송합니다, 님들. 더러운 얘기를 해서. 자, 여기 잘해야 돼. 여기 한 번에 가야 되거든요. 자, 여기 한 번, 두 번. 아, 잠깐만요. 자, 여기 한 번에 가야 돼요. 한 번, 두 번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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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잠깐, 잠깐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자, 다시. 네, 한 번에 가야 돼요. 여기. 한 번, 두, 오케이, 빡겜 모드 간다. 내가 진짜 이 게임 좀 약간 재밌게 유튜브 각 좀 뽑으려고 일부러 제가 죽은 거예요. 네. 자, 진지하게 할게요. 아, 근데 너 여기 왜 못 가냐, 한 번에. 아씨. 아, 이 캐릭터가 뚱뚱해서 그래. 한 번, 한 번, 한 번. 아, 제작자 진짜 한 번 만나보고 싶다. 뭔 생각으로 이런 게임을 만들었을까? 아, 근데 이 게임 제작자는 내가 빡치기를 원하고 있어. 어? 이 게임의 목적을 사람들이 화내게 하려고 일부러 아주 악질이네. 어? 난다요, 난다요, 하늘을 난다요. 자, 난다요, 난다요, 난다요. 자, 난다요 권법. 자, 좋아요. 아, 여기 다시 왔다. 휴. 여기 한 번, 아, 여기 한 번에 가야. 제발 하나님, 제발요. 여기서 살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주세요. 아니야, 나 할 수 있어. 놀라운 컨트롤로! 와, 야, 이 게임 18분을 했네. 18. 욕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18분. 야, 나 점점 고이고 있어. 말하자마자. 아니, 왜 버섯한테 지는 거야, 너는? 아씨. 아야, 무슨 사람이 버섯한테 져. 말이 되나, 이게? 평소에 운동을 안 하니까 버섯한테 지지. 제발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, 개새끼야, 좀 올라가라고 좀. 전 화내지 않아요. 저는 원래도 일상생활 하면서도 부처 멘탈이라는 소리를 많이, 많이 듣습니다. 네, 이런 걸로 화내지 않죠. 그러니까 얘 빡치는 게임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, 야, 어? 이거보다 빡치는 게임 많이 했잖아.
집중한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버섯을 죽여. 걍 버섯을. 하늘을 날고. 자, 여기 잘해야 돼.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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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아, 양쪽에서 오는 게 어딨어? 빡쳤다, 야. 뒤졌다, 너는. 아, 나 진짜 초빡겜 모드. 자, 지금부터 멘트 없어질 거예요, 님들. 자, 집중. 저 어떻게 가지? 차라리 이거를 잠깐만 이렇게 하고 여기서 날아서 가자. 여기서 위쪽으로 해가지고. 좋아요. 자, 이렇게 머리를 쓰고 있어, 해적님. 떨어지지 마. 개 같은 게임.